나 잠깐 미션하고 있는데, 아 잠깐만 열한 시인데? 아 그러면은 스크림을 먼저 하고 해보도록 할게요.
나 이거 벤치 쪽으로 할게.
그냥 오른쪽으로 돌려놓을게. 오른쪽으로.
음.
거리 유지할게. 알아서 가.
우리 미들은 좋아.
알아서 가. 거리 유지,
우리 미들은 좋아.
오케이.
계속 거리 유지할 테니까 알아서 가.
일 등 한번 잡아볼게.
음.
유지.
여기 다 죽었다.
한 명 실수했어.
다 죽었어. 홍승이 올라와봐.
나이스.
죽였어, 한 명. 한 명 죽였어.
오케이, 나이스. 아.
나, 어, 한, 한 명 더 죽였어. 나도 살짝 죽었어.
일, 일 등 작업할 수도 있다.
응,
세 명 죽였어.
거리 떼고 갈게. 거리 떼고 갈게.
음.
비- 웬만하면 팔 등 고정이고 난 육 등 하면 칠 등까지 해볼게 나.
음.
내가 더 빨리 붙긴 할게. 붙었어.
응.
아이고 나 사펐다.
나 할게.
괜찮아, 괜찮아.
자, 뒤에 멀어.
뒤에 멀어, 뒤에 멀어.
작업 생각할게, 이거.
미들 멀어.
여기서 떨어지지만 않으면, 떨어지지만 않으면 돼.
어 작업 조심.
뒤에 멀거든. 떨어지지만 마.
계속 거리 두고 갈게.
나도 거리 떼고 갈게, 이거.
음.
잡았어 다시.
유서도 거리 떼면서 가야 돼.
아예 아웃할게, 이거.
작업 치겠다.
어.
안 온다.
응, 뒤에 계속 막아놓고 있어.
끝났어, 끝났어.
나이스.
계속 막아놨어.
나이스.
나이스.
샷.
나도 오른쪽으로 할게. 내 왼쪽에 나.
나 왼쪽. 아니, 동이 형 밀어야겠다.
뒤에 살짝 죽여놨어.
나이스. 한 명, 한 명 감속.
음, 확인. 뒤에 많이 보여.
한 명 죽은 것 같은데?
일 등하고는 그냥 아예 붙어있고. 엠투 시켜놨어 일 등 계속.
어.
우리 금방 붙어.
팔 등 고정.
음. 안전하게 봐. 고속하지 말고.
음.
인, 인가, 어. 빨 수 있어.
칠, 팔, 칠, 팔 고정.
빨아봐. 못 빨아?
빨려, 빨려, 빨려.
빨, 어, 빨, 오케이. 인가?
찬다.
거리 유지할게.
어,
칠, 팔 아예 고정.
실수가 나이스. 원투만 안 주면 되겠다, 그냥. 무리하지 마.
어.
딜, 딜 앞에서 찬다.
계속 거리 유지할 거야.
지금.
가, 어. <laughs> 오케이. 빨게.
가라.
아, 아, 어, 제대로 못 빨았다.
나이스.
사, 살짝 죽여, 죽였다.
딜 앞에서 찬다.
형이 먼저 가. 거리 유지, 어?
어, 오케이.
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. 원투 고밖에 이거.
응. 무리만 안 하면 돼. 테러라인 들어오는 거 조심.
어,
어이구.
괜찮아, 괜찮아.
쏘리, 쏘리, 쏘리.
멀어, 딜.
어, 고집쳤는데 라인이 그렇게 가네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오케이.
이렇게만, 이렇게만 오면 돼. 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미안, 미안.
나이스. 아니야, 아니야.
나이스.
삼 대 일이에요? 뭐야? 어?
사 대 일.
사 대일.
사 대 일? 어.
아닌가.
어, 어, 직구? 아니야.
일단 살자.
알아서 살자. 오! 삼 대 삼 팠다. 괜찮아?
어, 죽.
벗어났어.
어, 나- 오케이.
빨리 갈 수 있나?
안 빨려, 안 빨려. 쭉 가.
그래? 어, 갑자기 목소리가 걱정하는데?
한 명 왔다, 한 명 왔다.
묶어놨어.
오케이.
아이고.
아, 나 다섯 겹쳐서 뭐야.
쭉 가, 쭉 가.
아, 나 자석, 자석.
채울 수 있나?
돌렸어, 한 명. 한 명 돌렸어.
채우, 아, 채우,
천천히 해.
아, 아, 어, 나, 나 커팅할게.
나, 나 커, 커팅 한번 할게.
나 이거 두섭 모을게.
찬다, 찬다, 찬다.
죽었다, 나. 이게 또 아까랑 똑같아.
동이 형 먼저 가.
앞에 하나야, 앞에 하나.
동이 형 먼저 가.
오케이.
육, 칠, 팔, 구. 작업 치면서 갈 것 같아.
어, 내가 좀 불안하네. 미안.
나도 불안하긴 하다, 좀.
칠, 팔 고정이야, 거의.
나이스.
다음도 갈게.
길 앞에서?
응.
나이스, 이거 원, 투, 고. 원, 투, 쓰리, 고.
오케이.
네, 끝났어, 끝났어.
나이스.
나 이거 채울게.
뒤에 찬다? 지금?
나이스.
Nice shot.
아,
진영이 쪽도, 어,
음.
나 오른쪽으로 갈게.
진영이도 내 쪽으로 해.
나 가운데야. 오른쪽이야 나.
어, 다, 다, 다 살았다.
아, 알아서 알아서 살라. 알아서 살아. 상대 살짝 죽여놨어. 나 이, 살짝 밀어놨어 뒤에.
뒤에 꼬여, 꼬여.
먼저 가. 내가 거리 줄게.
음.
찬다?
아, 나 섞었어 잠만.
동행 유지할게.
괜찮아, 괜찮아.
음. 아, 나 부스터가 안 나가. 아씨.
오!
어, 미안, 어, 미안, 미안, 미안.
아니야, 아니야. 나 혼자 실수했어, 이거.
나 이거 작업 치면서 해야 되나? 작업 조금씩 칠게.
어, 참 조금씩 심해서 가져라. 와, 나 실수 너무 크겠다.
어, 지, 뭐야.
간다.
우리 둘이서 해보자, 동현.
음.
아직, 아직, 아직도 일, 일 등 가능하다?
일 등은 해줘야 할 것 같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일 등 해볼게. 거리 돼.
우리 잘해야 육, 칠이야.
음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직구 피했어.
응.
일 등 실수. 일 등 돼. 미들만 먹어봐.
오케이, 미들 먹어볼게. 일단 사 등까지 올라왔어.
음.
우리 육, 칠 고정이야.
일사, 일사야, 일사.
일 등 가능?
해볼게.
일 등 안 되면 삼 등에서 작업 쳐줘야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
작업쳐.
돼, 돼. 일 등 돼.
어, nice.
삼, 사 등 해야 돼.
이대로, 이대로.
이대로.
Nice shot!
나이스!
나이스. 맞아, 정밀적으로 할게.
나 진영이 쪽.
거리 유지할게. 알아서 인파.
하면, 하면 좀 죽었다.
아, 한 번 살짝 죽었다.
음.
속도 좀 줄여놨어. 앞에 일 대
음.
인파, 인파, 인파.
미들 좋아. 아직까지 무리 안 해도 되, 되겠다, 위에.
어, 우리 안 할게.
음.
한 명 좀 라인 안 좋아.
올라왔어.
상대 사펐어. 야, 칠, 거의 칠, 팔은 고정일까? 고정, 고정이야.
입구 조심. 죽었다.
오케이.
나 이거 이 등 방해 좀 해줄게.
아, 잠깐만. 찬다. 팔 등 아예 고정이고, 육 등까지 해볼게.
음, 육 등.
음.
죽였어.
나이스.
육, 칠, 칠, 팔 고정. 원투만 안 주, 안 주면 돼.
원투만 주지 말자.
묶어놨다. 사 등. 다이.
짚고 가는 거 조심.
음.
사, 맞아.
다이까지. 다이래.
나이스.
원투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지금 번 줄게.
물 앞에.
세 명.
뛰었어, 스위피. 상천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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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
끊었어. 그냥 가는 거.
이겼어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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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샤.
템 너무 좋았는데.
나 그 택시에서 대망 줄게.
아, 오케이. 콜.
오케이.
콜 해야 돼.
말해.
지금 줘.
지금.
알쳤는데 상대?
내가, 내가 친 거야. 안물 칠게.
나이스. 제, 택시 맞았어, 택시.
이겼어, 이겼어,
앞에 끊어놨어.
나이스.
이겼어, 이겼어.
끊어놨어.
나이스.
나이스. 뒤에 다 묶었어.
아, 내가 수직 타는 게 맞나?
상천, 상천.
괜찮아, 괜찮아.
번개 있다, 상대.
나 천사 뺐어. 원투호미, 원투호미 한 번 더 줄게.
번개 있다.
원투호미.
이거 스위피 간다?
원투호미. 원투호미 다 맞았어, 다 맞았어.
어, 나 번개 맞았는데?
원투호미 다 맞았어. 나, 나 멈춰, 멈춰.
스위피 은신 썼다.
가야 돼, 가야 돼.
가야 해.
어, 아.
뭐야? 아, 까비.
아, 뭐야. 와, 스위피. 와, 나 일 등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.
그러면 잡았다.
번 두 명.
상대 물 잡았어.
이겼어, 이겼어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